어. <clears throat> 어. 젓가락이 없네. Hi.
울보 안녕 안녕. 숙취는 괜찮은가?
숙취는 괜찮아. 신고고 뭐고 그냥 순간이동. 그냥 어제 술 먹다 정신 차리니까 지금.
안녕, 어제 생일 축하했어. 오늘도 화이팅.
응.
그래서 어제 약속한 아이폰 나눔 이벤트는 언제 할 거야?
나 언제 아이폰 나눔했어, 짜식아. 씨, 까불고 있어, 씨.
이제 기분 좋다고 다시 공주 가겠다고 한 것도 기억 못해.
공주가 있다고 내가 언제 했어, 미친놈아.
너 이천만 원에 삼십 킬로미터 뒤로 간댔소.
아, 님 빼고라고 했잖아. 나 그거 다 기억나. 어?
어제 손으로 나쁜
유튜브 잘 보고 있어. 오늘도 화이팅.
아이고, 안녕하세요. 음, 아니, 오늘 쉬려고 하는데 나 쉬면 뭐해? <laughs>
블랙아담 보러 가자.
어? 좋은 생각인데? 우주한테 어제 가기 전에 맛있는 거 사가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나 그 얘기 해보지 않나? 어제 우주 개 때렸다고요? 제가요? 우주를 내가 언제... 나 기억나는데? 안 나는 것 같아. 아, 생일 오 년째 없네. 아씨.
형 어제 기부하고 싶다고 이번 수 있다 기부한 거 난리침.
<laughs> 그랬어?
우리 다 상술에 낚인 흑우됨.
야, 기억 안 나거든?
오백 호재 트수들 술잔 때리기, 법규 욕하기.
근데 들으니까 어떻게 했는지 예상이 돼. <laughs> 엎드려서 방구 낀 거 기억나냐고요? 몰라요. 꼈겠죠, 뭐. <laughs>
그래도 어제 우주 케이크 사건이 제일 재밌었다.
그건 기억나. 그건 기억나. 오늘 원래 익산시청까지 갈라 그랬거든요. 오늘 이미 늦었어. 근데 지금 여덟 시 넘었잖아. 지금 아홉 시 거의 다 되는 거 아니야?
뭐라고?
익산이 난 몰랐는데 여기서는 되게 번화가더만. 약간 핫플? 어. 그래서 아무튼 오늘 그냥 여기서 쉬고 내일 출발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한 일주일 정도 걸었으니까 익산까지 가서 내일 쉬는 게 맞긴 한데, 근데 근데 익산까지가 딱 삼십 킬로미터거든요.
그리고 이 방송 봐서 좋다.
오늘 일곱 시까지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시간이 늦어가지고. 그러니까 무조건 출발하면 익산까지는 가야 돼. 그 다음 날이 좀 좋긴 함. 언제든 출발해서 익산까지 가고 그 다음에 신태인면까지 가려고 하거든요. 신태인면까지 가는 데가 삼십이 킬로미터, 삼십삼 킬로미터 돼. 여기가 좀 빡세, 구간이.
형방.
익산에서 신태인면까지 가고 그 다음도 개빡세던데. 오늘 익산을 가야 되는 게 제일 맞거든요. 왜냐면 영화관도 익산에 있고 하니까 오늘 가서 내일 쉬고 그런 게 딱 좋은데 제가 오늘 이미 마음이 꺾였어요. <laughs> 문제가 나는 광주 지나쳐서 가고 싶거든? 저는 광주 아무것도 없다고는 하는데 루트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게 어제 우주랑도 얘기했지만 방송에서 여러분들이랑 루트를 짜면은 다 자기 집 오라 그러니까 <laughs> 나 익산 산단 말이야, 익산에서 쉬어. 막 약간 가만 있어봐.
논산에서 익산 가고 태인면 간 다음에 그 다음날이 정읍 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내장산 요쪽. 고창 왼쪽으로 해서 고창으로는 안 가고 백양사 일로 이렇게 호남고속도로 비슷하게 해서 따라가가지고 그 다음에 장성군 들어가면 되잖아. 어, 그래서 장성 간 다음에 그 다음날 광주 하남역 부근으로 가면 될 것 같아. 광주 송정역 여기가 숙소도 많고 어차피 그 다음날에 나주 쪽으로 빠져가지고 나주, 영암, 강진, 해남 이렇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지금 한 열흘 정도 남은 것 같거든요. 오늘 원래 출발하려고 한 게 다른 거 다 떠나서 빨리 끝내고 싶어가지고 쉬기 싫은 거거든요. 오늘 그렇게 숙취가 그렇게 심한 것도 아니고 오늘 출발하면 탈날 거라고? 근데 오늘 컨디션 조금 이런 말 좋아.
아, 논산에서 시집.
<laughs> 어. 아니 우리 그 공주고 애들 너무 좋았어가지고 고삼 친구들 있잖아. 기억이 나는데 기분이 좋았었어요. 되게 그 밝은 에너지가. 그리고 딱 알잘딱 제대로 딱 하고, 그죠? 나 쉴 때도 담벼락 옮겨가지고 내 앞에 올 수 있는데 그때도 안 오고 그냥 저 멀리 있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 얘네들은 좀 애들이 됐다. 어 거기다 우진이도 불러오라고 해서 불러오고, 그래서 애들이 너무 기특해가지고 내가 끝나고 시간 되면은 애들 밥이나 사줄까. 음. 아유 뭐 한우도 뭐 한우는 좀 힘들어요. <laughs> 한우는 안 될 거야. 대략적으로 한번 날짜를 세보자. 이제 오늘 쉬고 출발해서 익산, 그 다음에 신태인면까지 가고 정읍 상해구간 가고 그 다음에 장성을 바로 갈 수 있나? 내장산에서 장성을? 장성이 좀 빡센데요? 여기가 리얼 빡세. 안평역까지밖에 못 갈 것 같네. 그러면 이제 안평역, 장성 어디 안평역 부근에서 한다고 치고 신태인에서 행복모텔까지를 한번 검색해봐야겠다. 삼십육 킬로미터? <laughs> 아침 일곱 시 출발해도 안 될 것 같은데? 자, 내일 익산까지 가. 목요일날에 익산, 금요일날에 신태인면, 토요일날에 내장산, 일요일날에 장성군, 그 다음에 월요일날에 광주, 광주 뭐 송정역 부근까지 갈 수 있겠다. 그 다음날에 나주, 나주에서 영암까지 한 번에 못 뚫을 것 같아. 나주에서 영암 좀 많이 멀어서. 개멀어? 월요일 광주였지. 화요일 나주, 그 다음에 나주에서 신북면까지 가야겠네. 그 다음날에 이제 영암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그 다음날에 강진. 그러면 나 지금 몇 요일이에요? <laughs> 신북에서 영암까지 십이 킬로미터밖에 안 된다고? 더 가야지. 십이 킬로미터는 너무 짧지. 십이 킬로미터는 이제 우리 마실 수준이기 때문에 최소 이십오는 가야 돼. 어. 신북면에서 지-, 작펀면? 작펀? 우리나라 이름이 작펀이야? 작천. 아. 아이씨, 이상하게 말해. 씨. 오타나 할 수도 있지. 아니, 뭐라 한 게 아니고, 아, 작펀면이라는 데가 있나? 이러면. 목요일 익산, 금요일 신태인, 토요일 정읍 내장산, 일요일 장성, 월요일 광주. 어이, 아, 근데 일주일을 더 걸어야 되네. 미친 거 아니야? 생각보다는 엄청 빨리 도착하는 건데 난 더 빨리 가고 싶어가지고. 오늘 수요일인데 이번 주 토요일도 아니고 다음 주 토요일까지 걸어야 된다고?
야, 말 빌려 타면은 오늘 도착하지 마. 해남이 또 어떻게 될지 이게 왜냐면 해남을 밤에 도착하면 안 돼. 해남 완전 인근에서 출발해가지고 그냥 오후 한두 시쯤에 도착하게끔 돼야 되거든요. 지금 하는 것처럼 막 여섯 시 몇 분 해질 때 도착하면은 모양새가 별로 안 나온단 말이지. 그래서 뭔가 마지막 날에는 해남군 북일면이나 이런 데서 이제 그쯤 도착하고 갈두항까지 가는 걸로 이렇게 해야 돼.
어.
해남은 늦게 가도 해남? 뭐지? 나 웃을 뻔. 해남은 아침 일찍도 해남? <laughs> 아, 물어본 거예요. 아니, 물어본 거라니까요? 아니, 해가 나냐고요. 물어보지도 못해. 나가라고. 다들 왜 이렇게 화남? <laughs> 다들 존나 화내면서 지금 회사 도착해가지고 마스크 쓰고 마스크 안에서 지금 야식들이 말이야.
괜찮아?
이러니 저러니 해도 다음 주까지는 걸어야 되네.
다들 마스크 벌렁벌렁.
님들 아무튼 오늘 쉬고 내일 아침에 일찍 키겠습니다. 블랙아담도 좀 보고 다리도 좀 쉴 겸 아무튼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내일 봐요. 고마워요.